야야시키 안녕하세요.
야야.
구독자?
지금?
응.
그거 끝나면 아니에요, 얘기해요.
아니, 구독자 오백 명.
아,
구독자 오백 명 감사합니다.
자랑합니다.
저희 그래서 오늘 불닭볶음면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자 오백 명 기념으로 해서 불닭볶음면.
음, 치즈.
레나는 치즈 불닭볶음면 보여주세요. 그렇게 흔들면 안 되고 이렇게 잘 보여주세요. 인수씨는 그냥 불닭볶음면 먹어보려고 합니다. 저희 지금 구독자 오백 명 돼가지고 감사합니다. 영상 찍고 이제 구독자 천 명 되면은 번데기 먹방 할 거예요.
무슨 선택이에요?
빨리 주변에 구독, 좋아요 많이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저희 레나씨 맛있는 번데기 먹는 거 볼 수 있어요.
아니에요.
저희가 그 불닭볶음면을 레나씨한테 예전에 제가 레나 우크라이나 했을 때 제가 한국에서 보낸 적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레시피를 안 알려줘가지고 물만 붓고 그냥
음, 제가 잘못해서 그냥 물 넣어서 그냥 먹었어요.
소스 넣었어.
어. 그냥 우크라이나처럼 이렇게 음, 만들었어.
라면처럼. 음, 그래가지고 맛이 없는 불닭볶음면을 먹어서 오늘은 제대로 된 불닭볶음면 레시피를 한국인 김인수 씨가 알려줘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제 뜯어서 물이 다 끓었어요.
지금?
이렇게 살짝 뜯으면 됩니다.
원래 살짝 이거 괜찮아?
많이 뜯지 말고요. 네, 그 정도만 뜯어서. 네, 그래서 이거 있는 것들 스프랑 후레이크 빼주고 여기 선까지 뜨거운 물을 부어주면 됩니다.
깜깜 얼마에 물 필요해? 여기 라인 있어?
네, 선 있어요. 안에 보면은
음.
네, 여기 안에 보면은 선이 있어요. 선 보이세요?
손 이거 라인?
음,
와, 왜 손? 손가락, 손이.
그건 선. 선이고 물을 붓고 사 분 기다려주면 됩니다.
더블 슛?
좀 이따 봐요.
손 이거 더블 슛 아니야?
그건 선이고
더블 슛 아니야?
선, 시옷, 어, 엔, 선.
예, 이거 좀 얼마나 기다려?
사 미닛.
먹어 four minute!
사 분.
한국말, 어?
여기 사 분. 이렇게 여기 젓가락 올려주면 됩니다.
응. 냄새 좋은데.
젓가락 올려주면 되고, 저희 오늘
근데 레나 씨 이거 안 넣었어.
안 넣는 거, 아직 안 넣는 거예요.
안 넣어요?
여기 만두, 지금 저희 찐만두도 같이 준비했고요.
지금 먹을 수 있어?
후레이크, 아, 후레이크는 지금 넣어야 돼요. 민수 씨도 몰랐어. 이거. 아니, 이거 치즈인데? 얘는 지금 넣는 거 없어. 여기는 후레이크 넣어야 돼.
레나 씨 만두 먹을 수 있어?
만두? 만두 먹고 싶으면 드세요. 만두 먹방 레나씨 합니다.
뜨거워요. 맛있어?
음. 음. 너무 가까워.
맛 어떠신가요? 괜찮아?
음, 음.
고기 맛이 좀 강한 만두로 골라왔어요.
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거? 우크라이나 만두 같아요?
아니에요?
네, 나쁘지 않아요?
여기 야채 있어.
음, 야채 있어.
그리고 이거 메, 메밀 아니에요? 면?
네.
무슨 면 있어? 화이트 이렇게 면 있어. 우크라이나 이렇게 없어요.
당면. 네, 당면이에요.
음, 당면이 없어요.
네.
그냥 고기만 있어요. 그럼 이거 뭐가 소스?
네.
매운 소스?
이게 사 분 지날 때까지 기다리고 다 되면은 이렇게 여기를
됐어?
이렇게 뚫어져서 열로 물로 버리면 돼요.
그럼 물, 물 없이 막, 뭐 먹어요?
네.
아, 나는 그냥 물 넣었어.
물 넣는 거 아니에요. 이거 비빔면하고 똑같아요.
그냥 물 넣었어. <laughs> 물 매운 물 마셨어.
비빔면하고 똑같아요.
몰랐었어.
이제 지금쯤 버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해요. 그냥 이제.
네.
와우. 좀 큰 거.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어, 너무 뜨거워. 내가 시한드.
손 주.
좀 뜨거워?
어, 너 하나. 됐어. 같이 갑시다. 자, 이제 까가지고 이렇게 면이 다 익었어요. 거기다가 소스 넣으면 돼요.
나는 시킨 그럼 치즈. 치즈 맞아?
네, 치즈 넣으면 돼요. 아니, 치즈 넣고 뭐 넣어도 되고 나중에 뭐 순서는 상관없어요.
음, 무슨 치즈? 오. 음. 그거 여기 치즈만 아니에요. 여기 김 들어가요. 음, 그런데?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물을 넣는 게 아니라.
음. 그 너무 매워요, 아니야?
아니요. 네, 지금 불닭볶음면 완성됐어요. 여기 섰네.
음, 시키 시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또 조금 먹을 수 있어, 인수니까.
네, 서로 바꿔서 먹어볼게요.
아마 인수 곧 그냥 유튜브 먹방 유튜브 만들어요. 어떻게 생각해?
좋아. 엄청 매워.
아마 물이 많이 마셔. 마셔야 해요.
어때요?
지금 괜찮아요. 원래 나중에 아마
전 벌써 약간 땀이 나는 것 같은데 제가 원래 매운 거 잘 못 먹습니다. 네, 레나 씨는 매운 거 잘 먹어요. 바꿔서 먹어볼게요.
나는 또 매워요, 아니에요? 이건 약간 색깔이 더 매워.
음, 음, 치즈 맛있네. 맛있어요.
음, 또 이거 나쁘지 않아요?
엄청 매워요.
우와, 우와, 우와.
원래 이 맛이에요.
어떻게 이거 사람 많이, 많이 먹어요? 아.
이거보다 더 매운 맛도 있어. 더 매운맛 버전도 있어요.
예, 한국에서 이런 사람 많이 있어요. 누구 이런 불닭볶음면 좋아요?
음, 좋아하는 사람 많이 있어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레나씨 치즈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지금 바닥에 먹고 싶어 너무. 오래 안 먹었어요?
네, 저는 오랫동안 지금 번데기 못 먹어서 이게 또 국제 부부의 또 어려운 점이겠죠. 제가 먹고 싶은데 너무 싫어합니다, 레나 씨가. 그래서 구독자 천 명 넘으면은 또 감사 인상과 영-, 함께 번데기 먹방
음식만 먹어요.
레나 씨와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음, 맛있어.
음식 여기 좀 박, 박, 밝았어.
빨개졌어?
어, 만두 나쁘지 않아요.
저는 이제 매운 걸 좋아하는데 먹으면은 배가 아픈 스타일이에요.
괜찮아.
그래서
아무래도 얼른 배가 아파.
음, 먹고 그래서 만두를 먹-, 그래서 먹는 거고요. 먹고 우유 먹어야죠.
아, 아.
바꿔 먹을까?
이것도 먹어요, 먹어요. 오늘 맛있어요, 우유.
와, 너무 매운데? 레나, 레나도 매워?
아니, 땀은 원래 안 나와요. 근데 임시
음, 땀이 나네요, 저는.
그냥 매워.
와, 엄청 매워. 와, 레나 거 더 매운 것 같아.
그죠?
어,
거기서 콧물 나와요. 울어요.
울어요?
어.
아, 이제 울고 있어. 고향의 맛이 떠오르는 지금 우크라이나 고향에 그려지는 맛입니다. 원래 밑에가 소스가 많아서 더 매워.
원래 고양이 맛이 이런 맛이 없어.
네. 아, 한국에 그냥 신라면, 진라면도 우크라이나 갖고 가면 되게 매운 라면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 불닭볶음면은 아마
아마 못 먹어요, 사람들.
못 먹을 거예요, 정말로. 레나 씨 지금 먹는 거 보면은 약간 한국에 와서 입맛이 좀 변했어요. 원래 매운 걸 전혀 못 먹었는데 먹어버릇 하니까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된 거거든요.
조금만 남았어요. 근데 어떻게 이거 먹어? 아니, 있어 있어. 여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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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너무 맵네요.
레나 씨 나중에 이거 안 먹어요.
매워.
이거. 이거 엄청 건강에 안 좋아. 레나 씨 나중에 아마 병원 가요. 그냥 그래서 약 먹어. 아마 레나 씨 부모님들이 이거 보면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먹어요?
음.
오, 와, 아마 끝났어, 인수?
네, 거의 끝났어요.
어, 그냥 한국 사람 이거만 먹어요, 만두랑 이거 끝, 끝이에요?
어떤 사람 여기다 치즈, 모짜렐라 치즈해서 너무 매워서 그렇게도 먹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오백 명 되기까지 좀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중간에 좀 쉬는 기간도 있었고 해서 이제 오백 명 됐습니다. 이제 조금 더 동기부여 열심히 유튜브 하는 걸로 더 재밌는 영상, 좋은 장소 소개해드리는 걸로 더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보여드릴게요. 천 명 되면은 번데기 먹방도 다시 한번 또 찾아볼
근데 이런 한국에서 사람 있어요? 이거 안, 안 먹어봤어요?
있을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도 안 먹어봤어요. 지금
근데 어떻게 생각이 좋아요?
안 좋다. 땀이 비 오듯이 옵니다. 너무 더워요. 너무 매워요. 끝났어요. 레나씨 입술이 안젤리나 졸리처럼 됐어요. <laughs> 오늘 이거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 치즈 먹방 후기 어떠세요? 거의 다 먹었는데
음. 진짜 레나 씨 여기다 매워.
마지막
그 마지막 아니요?
다시 먹을 생각이 없으신 건가요?
아, 아, 없어요.
네.
그냥 마라타, 마라탕 이런 비슷한 느낌이에요.
마라탕 비슷한 느낌 있고 너무 매워서 저는 약간 머리가 어질어질해요.
뭐 병원 가자?
음, 음, 어, 어지러워. 너무 매워.
못 먹어요, 레나 씨. 끝났어.
다 먹었어요. 음.
아우, 그냥 안 먹으면 이거 매워. 그냥 먹어요? 좀 안 매워요. 근데 안 먹어 그냥 매워요.
아, 먹을 땐 괜찮아요. 근데 기다리면은 매운 게 이렇게 올라오죠.
아, 와요.
예. 매운 게 올라온다 그래요. 입이 그리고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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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음.
오, 안젤리나 졸리.
색깔이 바뀌었어?
<laughs>
립스틱 필요 없어요. 루즈 필요 없어요.
루즈 필요 없어요. 저도. 오늘 저희 불닭볶음면 오리지널, 그리고 레나는 불닭볶음면
지금?
치즈 맛있게 먹었어요. 구독자 오백 명 너무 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앞으로 천 명, 만 명, 십만 명 될 때까지 열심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유바 유바.
좋아, 구독, 구독, 좋아요 넣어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아, 너무 매워 있어.
어...
아이스크림 먹자. 아이스크림 먹자.
물 지금? 어떻게 이거 사람 먹어 진짜. 진짜 어떻게 이거?
어머니 말 다 먹어.
누구 이거 사요?